엄희준 검사가 출석해서 쿠팡 관련해서 했던 증언이 있는데 이게 거짓이라는 보도가 있었어요. 우선 그날 영상부터 봅시다.
지금 위증 여부를 확인해 보려고 질문하는 거예요. 좀 들어보세요. 사건 당일날 주임 검사를 따로 청장실로 불러서 기소 의견으로 대검에 보고서 보내게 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주임 검사를 부른 적은 있는데요.
네.
증거관계를 물어보고 의견을 듣고 제가 청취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방적으로 지시하진 않, 일방적으로 지시하진 않았고 주임 검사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무, 무혐의 지시를 내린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부장 검사를 패싱하고 왜 주임 검사 의견 듣고 무혐의 하도록 했어요?
부장에게 문의할지 아니면 주임 검사한테 문의할지는 지청장이 적절한 방법으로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자세한 증거관계를 듣고 싶어서 가장 사건 내용을 잘 아는 주임 검사에게 증거관계를 들었습니다.
저렇게 증언을 했는데 저때 당시 지청장이 어디 지청장이었다는 거예요?
부천지청장이었습니다.
부천지청장이었던 엄희준 검사가 부장검사를 패싱하고 부장검사는 아마 쿠팡을 기소해야 한다고 의견, 한다는 의견이었나 봐요. 패싱하고 그 밑에 있는 주임검사를 불러가지고 지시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무혐의 지시를 했다. 이런 의혹인데 전날 엄희준 검사는 지시한 적은 없다고 하는 건데 근데 지금 오마이뉴스가 지시로 보이는 메신저를 확보했네요.
청장님께서는 검토 방향을 알려주셨는데 쿠팡은 무혐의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음, 여러 건이 있는데 쿠팡은 무혐의. 이거 지시지. 여기 대해서 엄희준 검사는 이 메신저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의견 교환을 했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아니, 지청장이 담당 검사 불러가지고 이 건은 무혐의라고 하는데 어떻게 의견 교환이야. 일반 기업에서도 사장이 이 건은 무-, 계약하지 마 그랬는데 담당자가 아닙니다, 계약하겠습니다 합니까? 엄희준 검사는 아주 유명한 분이거든요. 이 처음 이름을 날린 게 한명숙 모해위증 사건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나중에 설명합시다. 한참 긴 이야기니까. 그 뒤로 이재명 사건에도 항상 등장했던 유명한 분입니다. 이렇게 이게 내부 메신저거든요. 보니까 부장님 신모 검사입니다. 아마 부장검사한테 담당 검사가 엄희준 청장 만나고 나서 청장님이 쿠팡은 무혐의 하라고 했습니다 라고 보고하고 자기 상관이니까 상관을 패싱한 채 자기가 불러서 이런 지시를 받았으니까 자기 직속 상관한테 보고하는 거죠.
네. 네.
제 마음대로 쿠팡 무혐의 한 거 아니고요. 쿠팡은 무혐의 하라고 하셔서 무혐의 하는 겁니다 라고 해놓고 이제 무혐의 한 건데 부장검사가 이거 기소해야 된다고 했던 건이 무혐의가 되려면 그냥 됐을까? 부장 빼버리고 담당을 불러서 무혐의 지시를 할 정도면 이건 수사 대상인 것 같은데.